여러분은 구글의 어시스턴트, 삼성의 빅스비, 애플의 시리와 같은 서비스를 사용해 본 적이 있나요? 음성 명령을 통해 그 일을 대신 수행하거나 대답을 해주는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는 어떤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음성으로 이루어진 사람의 명령을 입력받습니다. 하지만 기계는 사람의 음성을 바로 인식하기 어렵기 때문에 사람의 음성을 기계가 인식할 수 있도록 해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기계는 명령을 이해하는 과정을 거쳐 명령을 기반으로 동작을 실행하는데요. 그 결과를 화면이나 음성을 통해 출력할 수 있도록 문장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문장은 화면을 통해 텍스트로, 스피커를 통해 음성으로 출력되며 출력된 값을 사람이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 과정을 거쳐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가 실행되는데요. 기계가 음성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음성인식, 해석한 음성을 이해하여 동작 및 출력하는 과정을 자연어 처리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과정이 순서대로 이루어져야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가 작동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 기술 중 자연어 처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언어란 무엇일까요? 언어란 음성, 문자, 몸짓 등을 통해 생각이나 느낌 등 정보를 전달하는 수단입니다. 표현 방식에 따라 문자 언어와 음성 언어로, 형성 과정에 따라 자연어와 인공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연어는 사람이 살아가며 자연스럽게 생겨난 언어로 한국어, 영어, 일본어 등 각각의 나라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언어가 있습니다. 인공어는 종교, 예술, 기술적인 이유로 국제적 활용을 위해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언어입니다. 국제 보조어인 에스페란토어, 실험하고 증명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공학어, 컴퓨터 등 기계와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래밍 언어 등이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여러분은 혹시 이 문자의 뜻을 이해할 수 있나요? 컴퓨터는 수없이 긴 기계어로 구성되어 있고 그에 따라 동작하기 때문에 사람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이 컴퓨터 언어를 이해하고 제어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그 중에서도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정도에 따라 저급어와 고급어로 나뉘며 저급어에는 기계어와 어셈블리어, 고급어에는 C, 파이썬, 자바 등의 언어가 있습니다. 컴퓨터가 사람의 언어를 바로 이해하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앞서 학습한 영상 인식에서 컴퓨터가 사람의 시각을 모방할 수 있도록 여러 연구를 진행했듯이 컴퓨터가 사람의 언어를 이해하고 활용해 정보 처리가 가능하게 만드는 방법을 연구하는 분야가 자연어 처리 분야입니다. 자연어 처리는 자연어 이해와 자연어 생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연어 이해는 사람의 언어인 자연어를 컴퓨터에 이해시키기 위한 기술이며 자연어 생성은 컴퓨터가 사람처럼 말하고 쓸 수 있도록 하는 기술입니다. 이러한 자연어 처리는 1940년대에 컴퓨터가 도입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컴퓨터의 처리 능력을 통해 자연어를 이해하고 이를 다른 언어로 번역할 수 있다고 판단했고 이에 기계 번역이라는 분야가 연구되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어 처리 중 자연어 이해는 언어학과 함께 성장했습니다.
언어학은 음운론, 형태론, 구문론, 의미론, 화용론으로 구성됩니다. 그중 구문론에 속하는 문법은 의사소통에서 중요한 부분으로 말의 뜻을 이해하고 정확하게 구사하게 합니다. 각각의 언어학 분야는 자연어 이해 과정에서 문법처럼 큰 역할을 하며 자연어 이해를 전산 언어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언어학과 함께 자연어 이해는 형태소 분석, 구문 분석, 의미 분석, 화용 분석을 거칩니다. 각각의 과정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형태소 분석입니다. 맑다라는 단어에서 맑은 구름이나 안개가 끼지 않아 햇빛이 밝다는 의미를, 다는 문장이 끝났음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의미를 가지는 작은 단위로 단어를 나누는 것을 형태소 분석이라고 합니다. 구문 분석은 형태소 분석을 통해 얻은 요소들의 관계와 역할을 파악하고 이를 구조적으로 나타내는 과정으로 문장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한 필수 작업입니다. 이렇게 문법을 이용해 문장 형태소를 트리 형태로 나타내는 것을 parsing이라고 하며 그 결과를 parse tree라고 합니다. 의미 분석은 구문 분석 결과를 통해 소리는 같으나 뜻이 다른 동의어, 한 낱말의 중의적 의미가 있는 다어 단어들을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화면의 예시를 봅시다. 의미 분석으로 차가 직원을 탄다라는 문장이 오류임을 판단하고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 직원이 차를 탄다라는 문장에서 차가 tea를 의미함을 판단하는 과정입니다. 화용 분석은 전체 문장에서 현재 분석 중인 문장의 의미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문맥상 대명사의 의미와 문장 의도를 읽습니다. 현대차가 지나간 상황에서 저 차 어때? 라는 말이 나왔다면 저가 의미하는 것이 현대임을 판단해 그 선호를 묻는 말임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계 번역 연구로 자연어 이해와 언어학은 함께 발전했으나 그 성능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자연어의 특징 때문입니다. 문자 언어는 문법이나 형식에 따라 사용되지만 변형해 사용해도 소통에 큰 문제가 없으니까요. 또한 사전 지식이 필요한 경우가 많아 기계가 음성 언어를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국가마다 다른 문법도 걸림돌이었습니다. 한국어와 영어에서는 사용하는 띄어쓰기가 중국어와 일본어에는 없습니다. 띄어쓰기를 사용하는 언어별로도 차이가 있습니다. 영어는 모든 단어를 띄어쓰지만 한국어는 명사와 조사를 붙여 쓰는 등 그 세부 사항이 다릅니다. 기계 번역과 자연어 이해 연구가 이루어진 후에 1970년부터는 자연어 생성에 관한 연구도 진행되었습니다. 자연어 생성은 컴퓨터에 사람이 언어를 인식시키는 자연어 이해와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자연어 생성은 자연어로 명령이 주어졌을 때 이해한 내용을 바탕으로 어떠한 의미의 자연어를 생성할지 결정하고 이를 문법과 의미에 맞게 생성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자연어 생성에도 성능적 한계가 있었습니다. 예시를 통해 알아볼까요?
정반대 의미를 지니는 두 단어 중 싫습니다를 사용하면 문장이 어색합니다. 이 밖에도 능동, 수동, 관계 등 문맥에 따라 어울리는 단어나 품사에 맞춰 자연스럽고 정확한 자연어를 생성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자연어 처리는 과정이 복잡하고 규칙을 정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성능적 한계에 직면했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현재는 인공지능 기술로 자연어 처리 분야를 연구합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앞으로 배울 음성인식과 자연어 처리 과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처리 과정이 복잡해서 어려울 수 있지만 음성인식과 자연어 처리 기술을 차례대로 배우고 복습하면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